내가 원래 예뻐서 나는 사진 찍으면 나 이렇게 나와. 실제로 그렇다? 그건 사기지. 오늘이 우리한테는 제일 젊은 날인 거잖아. 그치? 아유 저 꼰대 또 아유, 겉 다르고 속 다르다.
너무 못생긴 거야.
물론 겉모습도 아름다우면 좋겠죠. 이런 말까지 그런데 걔가 진상이야. 어.
문제가 많은 발언인데 이거 컷, 매니저 입장에서 컷. 아, 별로 원치 않는데.
아니, 네가 원하는 게 뭔지 정해. 원추. 오늘 그냥 오랜만에 좀 예쁘게 하고 사진을 찍어 보니까는 기분도 상당히 이제 좋아지는 것 같고 활기찬 에너지가 좀 생기는 것 같아서 예, 너무 좋았어요. 또 한 살을 더 먹는다는 생각에 촬영을 하면서 어, 조금 많이 업된 것 같아요.
어쨌든 우리 스타님이 이렇게 예쁘게 했다는 거가 중요한 거고 오늘 김매 역할을 제대로 수행한 것 같아서 뿌듯하고 이 머리 스타일로 오늘 어디 누구 좀 만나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 음.
남, 남사친이라도? <laughs>
아, 아쉽게도 남사친이 없어요. 어, 남자들 왜 그런지 모르겠어. 겉 다르고 속 다르다?
이거 문제가 많은 발언인데 이거 컷, 매니저 입장에서 컷.
어.
나랑 손잡고 구청 갔잖아. 이혼, 이혼 서류 찢어왔잖아. <laughs> 신청서.
여보, 저녁에 봐.
유튜버를 이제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가졌을 때부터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임하고 있느냐. 사실 저 스스로도 좀 그런 부분이 좀 저한테 던져주는 이제 의문이었어요. 내 프로필을 제대로 찍음으로 인해서 아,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더, 더, 더 간절한 마음으로 실천해야 되겠다. 그렇게 제 마음가짐이 바뀌더라고요.
우리 한번 도전해 봅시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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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화이팅! 정해, 정해, 원추!
제가 실제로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, 이게. 사실은 저희 아빠 덕분이거든요. 평생을 신문사에서 사진 작가로 활동하고 계세요. 저를 그렇게 사진을 찍었어요. 중간에는 너무 아빠 때문에 힘들어가지고 제가 사진 찍는 걸 되게 싫어했어요. 상에다가 뒤집어 덮어가지고 배경지로 이제 사진 모델로 이제 사진을 계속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무슨 라디오 창립 뭐 몇 주년 뭐 이런 어, 그 엽서로 이제 해서 제작이 돼서 아빠 고마워요. <laughs> 네, 실제 제가 생활하는 모습도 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어떤 공간에서 일을 하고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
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도전을 해보기 위해서
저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저희 제품들도 이제 있으니까.
구독, 구독, 좋아요!
구독, 좋아요. 오늘이 우리한테는 제일 젊은 날인 거잖아. 오늘이 지나면 또 우리는 조금씩 늙어, <laughs> 늙고 있는 거니까 오늘의 기록을 사진으로 남겨놓거나 영상으로 남겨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더 늙기 전에 드레스 한번 더 입어보고 싶어요. 이 쇄골이 있어야 돼요.
아니야, 괜 연필로 칠해. <laughs> 연필로 칠해.
<laughs> 쇄골 그려 이렇게?
어.
명함 넣어요. 파피 연필로, 동보 연필로 이렇게.
명함 다 깐 거야. 여기도 까. 아, 그거 보여줘야 돼. 안 보여주고 그렇게 실제로 그렇다? 그건 사기지. 사귀면 안 돼. 무조건 오픈, 다 오픈 보여준다. 물론 백 퍼센트 오픈을 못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
쇄골 공개하는 건가요?
저 항상 쌩얼이에요.
<laughs> 오늘 안 바르셨어요?
아니, 오늘만 발랐어요.
사진을 찍었을 때 실제 내 모습은 이렇지만 전문가들의 손에 의해서 요렇게까지 자연스럽게 더 예뻐질 수 있다. 여러분들도 이런 사진으로 아름 예쁜 모습을 남기셨으면 좋겠다. 내가 원래 예뻐서 나는 사진 찍으면 나 이렇게 나와. 이거는 아니야. 그런 게 어딨어. 다들 용기를 가져야 돼요. 다 이 전문가들의 손에 거쳐가서 아름다운 결과물로 어? 다듬어졌을 거예요.
너무 못생긴 거야. 거울로 볼 때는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음, 어색하니까. 내 모습을 내가 보는 것 자체가 사실 어색하잖아. 어, 자신감을 갖고 살아야죠. 네가 원하는 게 뭔지 정해. 원추. 이 나이 먹고서 계속 드는 생각이, 물론 겉모습도 아름다우면 좋겠죠. 마음과 생각이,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마음이나 이 태도나 이런 것들이 이 얼굴 표정으로 다 나오거든. 얼굴이 아무리 예뻐도 그 얼굴 안에 우울함과 어? 외로움과 짜증남과 그런 게 있는 사람은 감출 수가 없어요. 예쁘지 않아도 이 밝은 사람들이 있어. 표정이 밝고 맑은 사람이 있어. 그 사람들은 그래도 아름다워 보이는, 더 예뻐 보이는 거지. 아유, 어린 게 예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순수함이 예쁘다는 거. 순수한 마음이 예쁘다. 그래서 우리 다들 예쁜 마음 가지고 정말 웃으면서 좋은 생각하면서 살면은 얼굴도 더더욱 아름다워질 것 같아. 어.
그렇긴 한데 나 지금 우울해졌어.
왜?
<laughs>
왜? 왜 우울해졌어요?
도덕 수업 시간에 들어온 것 같았어.
어. 아유, 저 꼰대 또 아유 하면서 또 어릴 때 부모님 막 잔소리하면은 어, 왜 저래. 다 알아서 할 텐데. 우리 십팔 번이었잖아.
알아서는 못해.
알아서 할 텐데. 시간이 지나서 너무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그때서야 부모님이 그때 했던 말에 대해서 이해가 되니까. 하나를 홍보하고 판매를 하게 될 때는 정말 이 홍보하는 제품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또 써보고 제품에 대해서 진심으로 다른 사람들하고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. 진심이 안 느껴지는 거지. 그러니까는 구매로 안 이어지는 거야. 그 크리에이티브의 인성에 따라서 이 팬들의 성향도 똑같이 가더라고요.
음.
그럼 이제 우리 원추님의 팬들은 어떤 스타일들이 되는 거예요?
나누는 거를 아까워하지 않고 솔직한 사람.
음.
실천해야 됩니다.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천입니다. 너무 이 세상이 팍팍한데.
음.
뭘 내놓으셨습니까?
저요? 남편을 내놓겠습니다. <laughs>
구독, 좋아요. 또 장경 꺾었어요? 아니요, 내 꿈이 길고라라서. <laughs> 송중기랑 나 지난주에.
외로워요?
어차피 이게 대세가 라방이니까.
근데 꿈속의 김구라는 멋있더라고.
우리 회의하기.
이제 월요일처럼.
라방 회의하는 거 아니었어요?
그러니까 라방 회의를 언제 하지? 이거 먼저 한다며.